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 이른 시간 주님의 전에 모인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칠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칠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칠 장 찬양하겠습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단식할 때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십칠 쪽 사도행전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신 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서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주시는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한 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담임 목사님이 부천 남지방 교역자 수양회에 참석 중이셔서 제가 새벽 기도를 인도합니다. 목사님의 수양회 일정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선교 여행 중에 복음을 전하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끊임없이 자신과 한 민족인 유대인들에게 시달림을 당했습니다. 그럴지라도 바울은 자신을 싫어하고 배척하지만 자신의 동족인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이 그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사람들이라는 누명을 바울과 실라에게 씌웠고, 데살로니가에서 복음 전파를 막기 위해 바울과 실라를 괴롭혀서 바울과 실라는 데살로니가에서 결국 떠나게 되었고, 데살로니가에서 칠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베레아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바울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같은 민족인 유대인들이 자신을 배척했으니 그들을 용납하지 않고, 이제 바울과 실라를 용납하지 않고 거부하기만 하니까 이번에는 동족이 아닌 이들로부터 복음을 전할 법도 한데, 데살로니가 다음 장소인 베레아에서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은 유대인의 회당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바울과 실라가 데살로니가를 떠났다, 이제 괴롭혀서 떠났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 데살로니가에서 선교가 실패해서 베레아로 떠나간, 베레아, 베레아로 넘어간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그 데살로니가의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복음을 듣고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제자로 바울과 실라와 함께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을 싫어한 유대인들에 의해서 데살로니가를 떠나게 된 것이죠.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받아들인 그 사람들로 인해서 데살로니가에는 복음의 씨앗이 심겨졌고 이제 언젠가 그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베레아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유대인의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고 복음을 들은 이들 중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중도에 베레아에 오게 된 바울과 실라에게 이것은 매우 기쁜 일이었겠지요. 그런데 또 그 기쁨도 잠시였습니다. 베레아에서의 그 복음 전파, 그 선교가 얼마나 성공적이었는지 그 바울과 실라가 떠나온 칠십 킬로미터가 떨어진 데살로니가에도 이 소식이 전해졌고 그 소식을 들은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이 쫓아왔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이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이 베레아로 쫓아온 이유는 바울과 실라를 방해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은 베레아로 와서 계략을 써서 무리를 움직여서 베레아에 큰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결국 바울은 이 베레아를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궁금한 것이 하나 있지요. 도대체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은 왜 이렇게까지 하는 것일까요? 바울과 실라를 괴롭히는데 너무 열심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바울과 실라는 이미 데살로니가를 떠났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바울과 바울을 핍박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 이유를 사도행전 십칠 장 오 절에 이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을 사로잡은 그 한 감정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오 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을 사로잡은 그 감정이 뭐냐면 바로 시기심이었습니다. 이 시기심은 어떻게 시작되냐면, 바울과 실라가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 중 많은 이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데살로니가의 유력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힘이 있고 명예가 있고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그 복음을 받아들인 것이죠. 그 시기심이라는 것이 사전적인 정의가 남이 잘 되는 것을 샘하고 미워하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거기에는 내가 그렇게 되고 싶었다라는 욕망이 담겨 있습니다. 아마 이 시기심 가득한 유대인들이 되고 싶었던 것은 그 유력한 이들과 한 무리가 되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그 유력한 사람들과 한 무리가, 그, 그 무리가 뭐냐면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인 것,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인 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은 게 아니라 바울과 실라가 그들과 친해진 것처럼 한 무리가 되고 싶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시기심이라는 게 얼마나 어마어마한지 데살로니가와 베레아 사이의 거리는 칠십 킬로미터 정도라고 했습니다. 물론 자동차가 있으면 오늘날에는 이제 금방 가는 거리예요. 그런데 옛날이죠. 제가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걸어서 얼마나 걸리는지. 그런데 이제 큰 대로를 타고 쉬지 않고 걸으면 이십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하루길인 거예요.
바울과 실라가 베레아에서 복음 전파에 성공했다는 소식을 듣고 하룻길을 수고롭게 와서 복음 전파를 방해할 정도의 열심, 그것이 바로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이 가진 시기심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다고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베레아 사람들은 너그러웠습니다. 여기서 너그럽다라는 건 어떤 의미이냐면 편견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베레아 사람들은 너그러워서 바울과 실라의 별명이 뭐였냐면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별명을 가지고 이제 낯선 이들이 이 베레아 땅으로 왔어요. 하지만 바울과 실라를 편견을 가지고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들에 대한 편견이 없었기 때문에 바울과 실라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 복음에 대한 편견도 없었던 것이지요. 그러니까 베레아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했다고 복음의 역사가 그냥 나타난 것이 아니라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의 말씀처럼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라는 그 말씀이 베레아에서 이루어진 것이죠. 먼저 바울에 대한 편견 없이 복음을 듣고 복음에 대한 편견 없이 복음을 들어서 그것을 확인하고자 하는 마음이 베레아 사람들에게 있었습니다. 이것이 진리인지 아닌지 궁금해하는 그런 마음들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베레아에서의 선교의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지 않습니까? 그 결과 베레아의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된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과 베레아 사람들의 차이는 바로 그 마음이었습니다. 시기심과 너그러운, 즉 편견 없는 마음의 차이 말입니다. 데살로니가에서 전해진 복음과 베레아에서 전해진 복음의 종류가 달랐던 것이 아닙니다. 같은 복음을 전했으나 시기심이 가득한 이들에게는 그 복음의 씨앗이 뿌리내릴 자리가 없었고, 시기심에 의해 움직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은 하룻길 거리는 하룻길의 거리의 도시를 와서 복음을 방해할 정도로 마음이 강팍했습니다. 데살로니가와 베레아의 차이, 단지 그 마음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말씀하신 예수님의 그 비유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고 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누구에게는 좋은 씨앗을 뿌리고 누구에게는 나쁜 씨앗을 뿌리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에 뿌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 좋은 씨앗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는 나쁜 것이 없습니다. 그것은 단지 어떠어떠한 밭에 뿌려질 뿐입니다. 좋은 밭에 뿌려진 씨앗은 결실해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을 맺지만 이제 그렇지 않은 밭에는 뿌리 내리지 못하고 결실을 내리지 못하는 것이지요. 그것을 바로 베레아 사람들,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이 오늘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을 보면 베레아 사람들이 마음이 너그러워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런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모든 사람이, 베레아의 모든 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그러니까 복음을 들었지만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베레아에 사는 유대인들이나 유력한 이들 중 많은 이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지만 모두가 다 예수님을 믿게 된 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네 가지 밭의 비유를 생각해보면 길가는 새들이 와서 먹어버려서 그 씨앗조차 남아있지 않고, 돌밭에 뿌려진 씨앗은 뿌리가 없어서 환난이나 박해를 받을 때 넘어지고, 가시떨기에 뿌려진 씨앗은 말씀을 들어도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으로 인해 결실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로 복음의 씨앗이 뿌려져도 뿌리 내리지 못하고 결실하지 못하는 이유가 생기는 것입니다. 베레아 사람들이 날마다 상고하여 복음이, 복음이 진리인지 아닌지 알기 위해 노력했는데 노력한 이들 중 많은 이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또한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자가 있다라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고 결실하기까지 계속해서 좋은 밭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서 전하는 복음이 저기서 전하는 복음이 더 좋고 저기서 전하는, 전하는 복음이 다른 지역에서 다른 교회에서 전하는 복음이 더 좋고 여기서 전하는 복음은 별로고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 다 좋은 씨앗입니다. 그 씨앗을 품는 우리의 마음이 시기심 위에 뿌려지는가 아니면 너그러운 마음 위에 뿌려지는가, 그 씨앗이 결국 싹트고 열매 맺는가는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몸부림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보다 베레아가 더 낫다 이렇게 평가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데살로니가에서 바울과 실라를 괴롭히기 위해 쫓아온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을 안타깝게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시기심이 복음을 거부하게 만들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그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에도 복음의 씨앗이 심겨졌고 베레아에서도 씨앗이 심겨졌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전하는 이들인 바울과 실라는, 씨앗을 뿌리는 자들인 바울과 실라는 데살로니가에서도 베레아에서도 도망쳐야 하는 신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좋은 씨앗은 뿌려졌고 이제 열매 맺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고 결심하고 복음을 따르는 이들의 손에 남겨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을 돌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뿌리신 좋은 씨앗이 우리 마음의 밭에 뿌려져 잘 열매 맺고 있습니까? 지금 내 마음속에는 무엇이 가득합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알 수 없습니다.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고 말입니다. 오늘 이 하루를 주님이 주시는 좋은 마음으로 시작하고 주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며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신 그 삶을 누리며 주님의 제자의 길에 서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열매 맺는 삶을 향하여 한 발을 내딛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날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이 주신 날을 기쁨으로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들을 지켜주시어 우리의 마음 어디에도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이 자리 잡지 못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이 우리의 마음에 주신 좋은 씨앗을 품고 열매 맺을 수 있는 좋은 마음만이 우리에게 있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 주님의 능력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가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 힘 주시어 우리에게 주신 생의 목적을 향하여 용기 있게 주님과 함께 걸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